여러분들이 지금 잡혀갔어요. 어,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러니까 아, 이런 분들이 미국 안에서 어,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정확한 권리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런 비디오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예를 들어서 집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는 경찰이 뭐 들어오겠다 그러면은 I do not consent you coming to my house. Please get out of my house. 이렇게. 안녕하세요. 김형준의 법대로입니다. 지금 지난번 저희 맨 마지막 비디오가 아, 트럼프 대통령의 이민 정책이 변한다고 트럼프 행정부가 어, 이제 출발을 하게 됐는데, 그런데 어, 그동안에 저희, 저희 손님들 또 저희 사무실에 연락 오는 케이스가 여러 건 있었어요. 어, 이민국, 그, 이민국 경찰한테 잡혀가고, 뭐 또 중간에 사업장에 와서 막 들, 경찰들이 들이닥쳐가지고 뭐 신분증을 내놔라든지, 네, 일반 분들이, 일반 사람들이 또 더군다나 외국에서 이렇게 오신 분들이 미국 사람들, 미국 이 땅에 어떤 미, 예, 여기에 우리, 어, 신분이 있든지 없든지, 시민권자, 영주권자, 우리가 일반 아니면 불법 체류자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그다음에 여행자요. 근데 이런 분들이 미국 안에서, 어, 우리가 행사할 수 있는 정확한 권리를 잘 모르세요. 그래서 이런 비디오를 만들기 시작했는데, 어, 뭐 여러분들이 지금 잡혀갔어요. 어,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그러니까, 아, 뭐야, 영주권이 없는 상태에서 여기서 불법 체류한 것도 아니고 그냥 이민, 정상적인 이민 수속을 밟고 있는데, 아, 그냥 이유 없이 잡혀간 분들 계시고 저한테, 저희한테 연락이 많이 와요. 그래서 이걸 급히 만들게 됐습니다. 이민국 경찰 생활할 때, 어, 일반 불법 체류자들이 가장 많이 일할 수 있는 곳을 싹 추측을 해가지고 거기를 이제 집중적으로 요즘에 최근 많이 그, 그 괴롭히는 <laughs> 모양이에요. 아, 내가 지금 신분이 영주권이 없는데 내가 이민 수속을 하고 있는 분이시면 또 저희 손님들도 있으실 거예요. 지금 이거, 이 비디오를 보시는 분들께서. 근데 그 중에, 어, 저희 수속을 하고 계시는 분이면 우선은 아, 그 A 넘버가 있을 거예요. 영주권, 영주권 신청을 하면은. 그러면 이제 A 넘버가 있으면은 그 아홉 자리 숫자인데 그게 이제, 어, 시민권 갖기 전까지의 어떤 주민등록번호 같은 그런 역할을 해요. 이민국에서. 이민국에서 고유 넘버인데, 자, 그래서 그 번호를 기억하고 있던지 또는, 어, 지금 이민 수속을 하고 있는 그런 뭐 이민국에서 주는 receipt이 있어요. 그 폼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receipt number라고 있는데 그것도 갖고 있는 게 좋고, 어, 그런 서류를 몸에 항상 지니고 있든지, 안 그러면 사본을 좀 만들어서 내가 믿는 사람한테 아, 주든지. 저희, 저희 사무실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다, 우리 손님들은 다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항상 오 년 동안 보관하기 때문에 언제 언제나 언제 어느 때 전화 주셔도 저희가 다 그 대응을 해드려서 해드리고 있어요. 만약에 경찰이, 이민국 경찰이 들이닥치면은 예를 들어 집에 있을 때, 집에 있을 때 경찰이 들이닥쳤을 때는 경찰이 뭐 들어오겠다 그러면은 영장에 있느냐고 물어보시고 Do you have a warrant? warrant이 없다 그러면은 어, I, I do not consent search my, my, my house. 아니면 I do not consent you come into my house. Please get out of my house. 이렇게 친절하게 말씀하셔야 돼요. 어, 경찰하고 싸우지 말고 어, 협조는 하되 내 권리를 포기하지는 말씀, 말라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경찰이 나와 우리 집에 와서 문을 두드리고 나한테 어, 이렇게 친절하게 물어봐서 나한테 얘기를 하자고 할 수는 있지만 내가 그걸 다 응답할 필요는 없어요. 영장이 없으면은. 영장을 갖고 왔으면 영장을 보고 영장에 내 이름이 들어가 있는지 또 그, 그 해당, 해당 지역의 그 법원의 판사가 그 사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구속해도 좋다고 뭐 그렇게 돼 있는 그 영장이 있으면 몰라도 그런 게 없으면은 내가 굳이 협, 협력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한국이나 음, 저 뭐야 다른 아시아 나라하고 미국이 다른 점이 미국은 민주주의 국가예요. 그러니까 우리 국민이 주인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다른 것이 뭐냐면 경찰의 권한이 많이 축소가 돼 있어요. 실제로. 물론 총들 다 차고 다니, 다니지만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걸어가고 있을 때 경찰이 닥쳐가지고 붙잡아가지고 너 신분증을 보여달라 뭐 이렇게 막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일반 사람들은 그냥 순하니까 경찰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데 미국에서는 그 자체가 불법이에요. 뭐 지금 현행범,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차를 갖다가 남의 차를 막 깨시고 깨고 있다든지 망가뜨리고 있다든지 안 그러면 뭐 상점에서 물건을 훔치고 있다든지 그럴 때 경찰이 들이닥치면은 바로 나를 수갑 채워서 경찰서에다가 아, 체포해 갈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 정상적인 평화로운 상태에서 경찰이 뭐 나보고 아이디를 보여달라든지 뭐 내 이름을 물어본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거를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어요. 나는 내 이름을 너한테 알려주지 않겠다고 당당하게 말씀할 수 있어요. 운전을 하다가 어, 일반 traffic stop에서 이렇게 경찰이 세우면 제일 먼저 원하는 게 이제 뭐 라이센스하고 보험하고 어, 등록증을 달라고 하는데 그 세 개를 주면은 되는데 가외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영주권 있냐? 영주권을 있는 분들도 그렇지만 영주권을 항상 몸에 지니고 있는 사람들도 거의 없어요. 그냥 다 집에 놔두거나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어, 물어보는 말에 꼭 필요하지 않는 거는 어, 특별한 내가 답을 할 필요가 없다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어, 너 영주권 있니 없니 물어봤다고 맞다고 쳐요. 그렇게 봤다고 치면 내가 그거를 꼭 답을 해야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어, 뭐 I don't understand 뭐 그러든지 안 그러면은 뭐 어, I want my lawyer to be present. 여기 있으면 좋겠다. 나랑 변호사하고 얘기를 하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그 차를 세우면은 이제 그렇게 그 사람의 유도 질문에 이제 말려 들어가가지고 어, 난 영주권이 없다든지 막 그렇게 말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바로 또 이민국 경찰을 불러서 그쪽으로 어, 보내지게 돼요. 어, 내가 만약에 협조를 안 하면 또 그 경찰에서는 이제 뭐 아주 너 어, 뭐 뭐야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너는 괘씸자다. 넌 아주 괘씸하니까 너는 더 어, 힘들게 하겠다. 이렇게 하지 않겠냐고 일반적으로 생각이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나는 내 권리를 주장할 뿐이고 나는 변호사가 올 때까지는 말을 안 하겠다. 이거는 당연한 거예요. 지극하게, 지극히. 따라서 그런 어, 위축되지 마시고 겁먹을 필요가 없어요. 변호사가 와서 내가 해야지. 왜냐하면 그 말을 하다 보면 자꾸 이제 얘기를 시키다 보면 또 우리가 협조한다고 해서 어, 자꾸 얘기를 하다 보면은 필요 없는 것까지 내가 잘 얘기하게 되고 또 그런 얘기를 자꾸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 사건을 어떻게 해결하기가 나중에 저희 변호사들이 와서도 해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어, 가능하면 얘기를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어, 어디까지가 법에 저촉이 되는지 어디까지가 내 권리인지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법을 다 아시면은 뭐 직접 대응을 하셔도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전문가 일은 몸이 아프면 의사한테 가고 법적인 일은 변호사한테 가야 되고 이런 것처럼 그 전문인한테 맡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너무 그 저 뭐야 음, 내가 협조 안 한다고 어, 나한테 더 불리하게 뭐 한 대 맞을 거 두 대 맞지 않느냐, 나중에 혹시 재판에 가서도 어, 판사한테 더 어렵게 되지 않겠냐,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예를, 예를 들어서 체포를 지금 하려 그래요. 데려갈라 그럴 때 그걸 미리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어, 내가 우리 그 대한, 대한민국 그, 그 영사한테 알리고 싶어요. 그럼 그거를 그 이민국 경찰한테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갈, 내가 이 자리에서 없어질 때 생길 수 있는 그 뭐야 그 불이익을 미리 예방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만약에 무슨 뭐 당뇨라든지 무슨 내가 뭐, 뭐 혈액 투석을 해야 된다든지 내, 내 몸이 의료적인 뭐 어떤 그 어, 도움을 받아야 될 때도 그걸 미리 얘기하세요. 예를 들면 뭐 내가 인슐린을 맞아야 된다든지 뭐 그런 것도 이민국 경찰한테 미리 얘기해야 돼요. 나중에 그걸 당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러면 네가 얘기 안 했다고 그냥 그 넘-, 넘어갈 수 있으니까. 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아이를 픽업해야 되는지 뭐 그래야 돼요. 그럼 내가 없으면은 그 애가 못 나오니까 어, 애한테 지장이 있으니까 뭐 차일드 케어라든지 내가 그걸 해야 된다. 뭐 내가 몇 시에 애를 픽업해야 되는데 어, 너 어떡할 거냐고 그 이민국에서 알아서 해달라고 뭐 어쨌든 그런 컴플레인을 해야 나중에 그 내가 보호가 되니까 혹시 잡혀가시더라도 그런 얘기는 꼭 하시고 하세요. A number를 알고 그 A number를 어, 알려주면은 저희가 그 번호로다가 금방 찾아낼 수가 있어요. 어느 미국 어느 그 수용소에 가, 잡혀 있는지. 아, 근데 이민 수용소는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그냥 이렇게 좀 자유스럽고 안에서 뭐 식사도 제때 나오고 좀 자유스러운 것 같아요. 전화도 쓰게 하고 그렇게 한대요. 근데 뭐 시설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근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 차, 차분하게 뭐 이게, 이게 그렇잖아요. 모든 것이 이 판결을 받기 전까지는 내가 죄를 진 게 아니에요. 당당하게 말씀하시고 차분하지만 <clears throat> 당당한 목소리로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세요. I wish to remain silent and speak to a lawyer. 그러니까 speak with a lawyer. 내가는 내 변호사가 오기 전까지는 말을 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난 너하고 말 안 할래, 이런 뜻인데 그걸 이제 나이스하게 얘기하는 거죠. 왜? 합법적으로. 그러니까 어, 내가 불리하게 이용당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어떤 경우에는 뭐 경찰이 뭐 사인을 어, 하라는 둥, 뭐 서류에 미리 사인하는 둥 그렇게 어, 불리하게 행동하는 것도 같아요. 지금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근데 그런 건 다 거절하시고 어, 내 변호사가 오기 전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겠다. 그냥 그렇게 그, 그런 상태를 유지하시고, 합법적인 신분이고 예를 들어서 내가 시민권자다, 뭐 영주권자인데 똑같이 같이 있다가 같이 일하다가 같이 잡혀갔어. 뭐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끼리. 그래서 나중에 그렇게 풀려났단 말이에요. 근데 그, 그 일로 인해서 뭐 집을 하나 뭐, 뭐 집을 클로징해서 뭐 나중에 잔금을 치러야 된다든지 뭐, 어, 이게 어, 나한테 금전적인 손해가 예를 들어서 어마어마하게 났다든지, 아니면 그 일로 뭐 우리 애가 뭐 내가 애를 갖다가 학교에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내가 그 픽업을 못 해가지고 애가 혼자 걸어오다가 차에 치여서 뭐 다쳤다든지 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일로다가 그 이민국이나 그 경찰을 상대로 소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생각할 때 내가 느낌에 내 권, 내가 지금 말씀, 지금 쭉 말씀드린 그런 권리를 내가 침해당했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거를 시간이나 장소나 이런 걸 다 나중에 기록을 해 놓으세요. 그래서 나중에 그걸 법원에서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 아주 음 좋은 유리한 입장에서 법원에서 그, 그 저 정부하고 싸울 수 있어요. 그런, 그런 걸 참고하시고. 자, 그래서 어, 앞으로 이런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지금 이제 막 한 달밖에 안 돼 벌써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미국 안에서. 어, 뭐 예를 들면 식당에서, 식당에서 위에 뒤에 뭐 거의 다 멕시칸 사람들이 일을 하는데 전부 다 출근을 안 해가지고 그 반대로 영주권이 있거나 시민권이 있는 그 멕시칸들이 어, 나 하루에 뭐 삼백 불 안 주면 일을 안 해. <laughs> 뭐 이런 경우도 생기고 지금 아주 지금 이게 난리가 났어요. 특히 이제 농장 같은 데는 뭐, 뭐 야채, 앞으로는 야채 값도 폭등한다 그러고 이, 일을 할 사람들이 일을 사람을 구하지 못하니까, 아, 그 난리가 났는데 또, 또 하나 조심해야 될 거는 요즘에 세상에 지금 흉흉하다 보니까 가짜 이민국 경찰이 또 그렇게 많대요. 그래갖고 뭐 와가지고 괜히 겁주고 돈 뜯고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어, 그런 부당한 처우를 받지 마시고, 어, 그 이민국 경찰이 닥치더라도 차분하게 그런 잘 대처하시기 바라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저희 변호사들이 어, 즉각 어, 반응을 해서 어, 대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말, 마음에 드셨으면은 좋아요, 팔로우 눌러주시고 저희가 더, 조, 더 좋은 내용으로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밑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